친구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봄을 맞이해서 이곳에서 특별한 캠프가 열렸다고 해서 놀러 왔는데요. 이 캠프에 입단하기 위해선 짠! 지도 속에 숨은 오잉! 지도 속에 숨은 <laughs> 포켓몬들을 찾아야 된대요. 좋았어! 그럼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Let's play hide and seek go! 가자! <laughs> 너무 신난다! 캐리가 좋아하는 포켓몬이잖아. 오! 친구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피카츄! 피카츄는 이 입술이 너무 귀여워. 시옷 모양 입술. 근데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되지? 자, 이 지도를 보니까 캐리가 지금 위치한 곳은 여긴 것 같거든? 맞나요? 그럼 제일 가까운 피카츄 풍선 비행을 찾으러 가자. 아니, 저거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저거! 모양도 포켓볼이에요. 맞잖아, 맞잖아! 나 벌써 찾았어. 피카츄 풍선 비행. 그럼 캐리 저기 올라가서 인증샷 한번 찍고 올게요. 아, 그리고 친구들, 포켓몬을 찾으면 이렇게 여기다가 담아야 돼요. 쿵. 캐리 한번 가볼게요. <laughs> 자, 첫 번째 포켓몬 피카츄 찾았다. 안녕 피카츄야. 자, 이제 내 포켓볼로 들어오겠어? 좋았어. 반가웠어. 와, 너무 멋있다. 자, 이제 여덟 개 중에서 하나 찾았고, 저쪽? 이쪽? 어디로 가지? 저쪽, 저쪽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이쪽이니까, 아, 이 지도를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 어, 이거 찾은 거 아니에요? <laughs> 고라파덕 아니야? 근데 지도 속에는 고라파덕이 없어. 아, 아, 아. 어우! 우와, 엄청 크다! 대박! 잠만보! 잠만보의 들판 찾았는데? 이렇게 큰데 못 찾을 수가 없지. 우와, 어, 이건 뭐야? 잠만보를 깨우기 위해서 나무 열매 사이에 숨겨진 유루 열매를 찾아보세요. 뭐지? 잠만보를 깨우기 위해서 유루 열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이거 찾았다. 하나 찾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쉽게 찾는다고? 역시 캐리는 금손이야. 딱 고르니까 딱 나온 거 있죠? 유루 열매. 그럼 나는 이제 잠만보를 깨울 수 있어. 그치, 고래파덕아? 어? 안녕, 잠만보야. <gasps> 엄청 커! 이게 뭐야? 자, 잠만보야, 너도 빨리 들어오렴. 호이자. 호잉! 안녕! 우와! 어, 얼굴을 볼 수가 없어. 너무 커서. 뱃살밖에 안 보여, 캐리한테는. 멀리서 봐야지 얼굴이 보일 것 같은데?
아, 여기 옆에서 보니까 보인다. 저기 저기. 이빨도 있었네? 이빨 두 개 있어, 이렇게. 안녕. 와, 귀여워. 발톱이랑 이빨이랑 똑같은 모양이야. 자, 이제 피카츄 잠만보 찾았고요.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너무 넓어가지고 캐리가 롯데월드는 진짜 많이 왔었는데 항상 길이 헷갈리는 것 같아. 아, 맛있겠다.
Nope.
어, 맛있겠다. 어, 여기 뭐야? 헉, 우와, 라이딩. 라이싱? 지금 이거 하는 건가 봐. 나 이거 진짜 잘해. 해보고 싶은데? 아, 이거 하고 와서 해야겠다. 찾았어. 이게 누구지? 야돈의 분수. 맞네, 분수. 야돈! 이야, 뭐야! 한 마리가 아니었어. 여기 또 있어. 아, 귀여워라. 어, 물소리 너무 좋다. 인증샷! 안녕. 자, 너도 들어오겠니? 호잇. 됐어. 우와, 안녕. 뭔가 곰돌이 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용 같기도 하고, 배는 뭔가 애벌레 같기도 하고, 음, 모르겠어. <laughs> 안녕? 어, 뭐야, 뒤에? 어? 어? 이거는 그냥 야돈이 아니라 그 업그레이드된 그, 그거 같은데? 아, 이 친구가 그냥 야돈이구나. 업그레이드된 친구. 음. 자, 어디야? 저 친구 찾았어. 네 번째, 리자몽. 불꽃! 여기다! 찾았어! 자, 무섭게. 불꽃도 막 해줘. <laughs> 자, 너도 들어오겠니? 호이자. 호이. 안녕. 너무 인상 쓰지 마렴. 캐리가 왔는데 웃어야지. 안녕, 안녕. 헉, 날개 진짜 멋있다. 진짜 불꽃용이야. 이제 어디 가지? 하나, 둘, 셋, 넷. 벌써 절반 찾았어요, 친구들. 어? 어, 저기도 리자몽 있는데? 이 층? 저기 이 층에도 있나 봐. 이 층 가봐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 써있다! 포켓몬 벌룬 라이드. 어? 풍, 어? 잠깐만. 포켓몬 벌룬 라이드면은 풍선 그거 아니에요? 풍선 비행? 캐리가 찾은 게 그게 아까 아니었나?
여기는 또 다른 느낌이죠. 동굴 속 뭔가 보석을 캐러 가는 느낌이야. 어허, 좋아, 좋아. 오! 헉! 기구 소리가 나는데? 어! 디그다! 디그다의 동굴! 디그다, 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넌 뭐니? 두더지니 뭐니? 디그다들 안녕? 뭔가 그 디그다란 이름이랑 이 친구들의 생김새랑 뭔가 어울리지 않아? 디그다, 디그다. 그건가 봐. 그 나도 뭐지? 그거 뭐야? 나 그 아쿠아리움 갔을 때 너무 귀여웠던 그거 있잖아요. 무슨 가든 정원이, 아, 무슨 가든인데? 그 지렁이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쭉쭉 나오는 거 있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 무슨 가든? 킹더가든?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그게 있어. 나중에 그 참고자료 띄워주세요. 어, 그래. 안녕. 뭔가 복이 올 것 같아, 머리 문질문질하면. 아, 맞아. 포켓볼, 포켓볼. 아유, 까먹었네. 툰아, 돌아. 자, 너네 그냥 들어와. 오, 무거워졌어. 자, 이제 이쪽으로. 헉! 아까 봤던 리자몽이다. 이 리자몽 친구를 보고 들어왔잖아. 뒷모습인데? 어머나 세상에. 안녕. 뒤에는 이렇게 생겼구나. 아, 이렇게 하다가 떨어지면 어떡해? 하긴 얘는 날개가 있으니까 날아오르겠네. 갑시다. 잠깐, 잠깐만, 어디, 어디까지 찾았지? 지금 팬텀의 동굴 찾으면 돼요, 그러면. 팬텀의 동굴, 팬텀의 동굴, 팬텀의 동굴, 팬텀의 동굴. 헉! 찾았다, 찾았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뭐야, 박쥐도 있고, 어, 무시무시한데? 까지도 있어. 이거 완전 터질 것 같아. 폭탄 같아, 폭탄. 안녕? 뭔가 못되게 생겼어. 뭔가, 뭔가 안 좋은 일을 꾸밀 것 같이 생겼단 말이야. 눈도 뻘겋고. 너, 어, 너 나쁜 짓 하면 안 돼, 응? 뒤에는 뭐 있지? 헉, 뒤에가 무서워. 그거 같아. 뿔소라. <laughs> 이건 뭐야? 뒤에 그림자? 빨려 들어갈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너를 봉인하겠어. 집으로 들어오세요. 슈. 좋았어. 이제 어디로 가면 되나? 피카츄가 아까 근데 그 풍선 비행이 아니었나 봐. 아까 보니까 표지판에 풍선 비행이 또 따로 적혀 있더라고요. 그, 그러네. 아까 그거는 그냥 포토존이었어. 어쩐지 움직이질 않더라. 풍선 비행은 움직여야지. 여기로 가면 있나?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거? 포켓몬 풍선 비행. 아, 저건가 봐. 그럼 나 아까 뭘 찾은 거야? <laughs> 오! 나 이거 타고 싶어. 나 이거 타고 싶어.
또 이 두 친구는 밖에 있네. 실내가 아니라. 어, 뭐야. 무섭게 생겼어. 뭔가 손 넣으면 바람 나올 것 같지 않아요? 안 돼. 아, 귀여워. 이 친구 봐. 메타몽. 볼 꼬집고 싶다, 진짜. 아으. 어딜 가야 저 비행을 만날 수 있는 거야? <gasps> 찾았다, 여러분. 포켓몬 풍선 비행. 피카츄 여기 있네. 피카츄랑 리자몽, 아, 리자몽이 아닌데? 리, 이브이. 이브이랑 같이 있다. 피카츄랑 이브이랑. 드디어 너희를 찾았다. 아우, 얘들아. 반갑다, 얘들아. 아까 피카츄랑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자, 다시 집으로 들어와. 찾은 김에 너도 같이 들어와, 이브이. 호이자! 오. 헉! 대박. 다 찾았다. 그럼 우리도 풍선 비행 할 수 있는 건가? 아, 그러면 풍선 비행을 타고 밖으로 나가서 이 친구들을 찾아와야겠네. 오케이, 가자. 우와, 엄청 크다. 가까이서 보니까 더 크다. 멀리서 봤을 때는 요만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엄청 크네. 그리고 포켓몬 모양이야.
안녕하세요. 즐거웠던 러브러브볼의 이번 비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
포켓볼, 포켓볼. 드디어 캐리 탄다요.
러브러브볼이 완전히 멈.
저 핑크 색깔 이름 폰, 폰프린이었나요? 프린? 프린. 맞아. 프린.
매직패스 손님의 우선 탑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와드려.
우와, 캐리 드디어 탔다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떡해.
따라 드릴게요.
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아닌가? 움직이는 건가, 그냥? 오! 아니, 아직이야. 아직 올라가지 않았어. 자, 올라갑니다. 둥둥둥. 오! 오! 올라간다. 느껴져요, 친구들? 자, 이제 이브이와 이상해 씨를 만나러 갑니다. 가자. 오! 깜짝이야. 보니까 포켓볼이 색이 다 다르다. 캐리가 탄 거는 러브러브볼이다. 어떻게 캐리가 러브러브 핑크 좋아하는지 어떻게 알고 딱 이게 나왔지? 자신의 포켓볼과 성별이 다르면 잡기 쉬워지는 조금 특이한 볼. 음, 움직인다. Let's go, let's go. Wow. 이게 또 위에서 아래를 내려보는 그게 있어. 쾌감이랄까? 아까 갔던 곳이다. 드디어 바깥으로 나가는 문이 다가온 것 같아. 오, 확 어두워지는데? 파라오! 파라오! 저기 저기 파라오!
Hello. 오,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저희요? 아닌데요? <laughs> 저희는 파라오의 본, 파라오의 보물을 찾으러 온 게 아니라 이거 포켓몬 친구들을 찾으러 온 건데요? 오해를 단단히 하고 계시네. 아니에요. 어, 어, 어 저기요. 누가 아니라고 말 좀 해줘요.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보물에 관심이 일도 없어요. 근데 저 금인가? <laughs> 뭐야? 안녕히 계세요. 저는 파라오의, 파라오의 보물을 남기고 포켓몬을 찾으러 떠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오! 이제 밖으로 나가나 보다. 빛이 보이는데? 간다! 어우, 어우, 갑자기 눈이 확 부시는데? 아까는 어두웠단 말이죠? 근데 갑자기 눈이 부셔. 아, 햇빛 짱짱하고 날씨 너무 좋다. 딱 놀이동산 와서 잘 즐길 수 있는 날씨야. 뭐라는 거야? <laughs> 와, 사람 진짜 많아. 캐리 이렇게 사람 많은 놀이동산 너무 오랜만이에요. 우리 아직 이브이랑 이상해 씨 안 찾았어. 못 찾았어. 근데 여기가 더 넓잖아. 실내보다. 지도를 보면은 이브이가 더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여기 있을 것 같아. 이브이가 왼쪽. 이상해 씨가 어, 모르겠어. 그냥 가볼게요. <laughs> 제 샘 앤 잭. 오! 찾았다! 이상해 씨. 이 친구는 이상해 씨에서 업그레이드된 버전. 이름은 모르겠음. 자, 일단은 들어오너라. 이제 이브이만 담으면 돼요. 클리어. 좋아, 좋아. 캐리의 샘 and 잭 friend를 소개할게요. 제 친구들이에요. Hi Sam! Hi Jack! 안녕. 아, 뭐야, 귀여워. 닭봐, 닭봐. 안녕. 이 친구 진짜 귀엽게 생겼다. 뭔가 오, 이 친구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 친구들, 아우 아우 맛있다. 이렇게 먹, 이렇게 할 것 같지 않아? 이 친구는 약간 음, 흥, 내가 너보다 더 빨리 먹을 거야. 이런 것 같아. <laughs> 그치? 표정에서 성격이 다 보여. 어디 있을까? 이브이? 흠흠. Hey Sam, where is 이브이? 오, 없는 것 같은데 너무 넓어가지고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어딨어? 설마 그 이브이 친구가 아까 캐리가 피카츄 옆에서 찾았던 그 이브이 친구 아니겠죠? 만약에 맞으면 난 거기서 이제 성공, 미션 성공한 거야. 캠프에 입단할 수 있다고 말해줘요. 아니, 이 지금 한 바퀴 돌았는데 이브이가 없어요. 없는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뭐야? 어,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지도에 이브이의 숲길이라고 하는데 왜 이브이 얼굴이 아니지? 어, 이거 잘못 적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장소 이름이? 아, 그럼 이 친구가 이브이의 그 업그레이드 버전인가? 뮤! 아, 뮤! 오케이, 오케이. 뮤야. 내가 너 얼마나 찾았게. 드디어 찾았습니다. 드디어. 여기 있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뮤가 이 친구네. 아, 똑같네, 똑같네. 핑크 색깔. 마지막 이브이의 숲길에 뮤까지 들어와! 다 찾았다. 오늘 캐리 숨바꼭질 성공! 진짜 오래 걸렸다. 친구들 굉장히 오래 걸렸어요. 어찌됐건 오늘도 캐리의 숨바꼭질은 성공이라는 거. 친구들 오늘 캐리와 함께한 숨바꼭질 어땠나요? 즐거웠나요? 그럼 캐리는 더 즐거운 숨바꼭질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